김현섭 선수 지금 어마어마한 flop을 했습니다.
와. 네.
지금 flush draw와 straight draw가 모두 있어요.
네.
김현섭 선수 절대 fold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성학 선수가 에이스퀸으로 오픈을 한 후에 이런 보드에 김현섭 선수에게 이제 정말로 철퇴를 맞을 시간입니다. <laughs> 네, 이성학 선수가 에이스지 같은 hand들이 있다면 사실 call만 하고 싶지 않은 보드거든요. 자, 김현섭 선수가 여기에
어, 오!
Showdown value도 생기고 flush draw도 있기 때문에 bet할 이유 전혀 없습니다.
와. 자, 이성학 선수는 지금
지금 bet하는 칩을 들었는데
자, 검정 칩이 상당히 많은데, 최동현 선수 fold.
자, 설령 올인을 하더라도 김현섭 선수는 절대 fold를 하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성학 fold!